안녕하세요. 그 헬륨 프로 앱 수익이 들어오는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한국 시간으로 한 시에 수익이 들어오게 되어 있는데 지금 이십육 초 남았어요. 이 보시면 만 이천육백이십구 달러를 투자한 아이디고 이천팔백오십 디비아이입니다. 실시간으로 채굴되고 있죠. 올라가고 있죠. 이 시간이 지나면 인출할 수 있는 잔고로 들어오는 겁니다. 구 초 남았습니다. 수량 기억해 주세요. 이게 바로 적용되진 않는데 일 초, 네, 이십사 시간 카운터가 지났고 새로 고침 해볼게요. 이게 조금 적용은 늦더라고요. 삼오이, 삼오이에 마지막에 그 채굴된 하루 수량 구 점 이칠 헬륨이면 한 육십 달러 정도 해요. 육십 달러. 한국 돈으로 한 팔만 원 정도. 구 점 이칠이 여기에 들어와야 돼요. 아직 안 들어왔네요. 여기 플러스 구 점 이칠 이렇게 돼야 됩니다. 네, 합산됐네요. 아까 삼백오십이였는데 구 점 이이 들어와서 합산돼서 삼백육십일이 됐죠. 이 계정은 그 만 이천육백이십구 불을 좀 투자한 아이디어, 좀 많이 투자한 아이디인데 이천팔백오십 디비아이 실시간 채굴되고 있고, 예, 데일리 수익이 들어왔다고 쪽지가 왔죠. 한국 시간 한 시에 지급됩니다. 이게 자기 투자 현황판, 그리고 이 시간이 지나면 여기에 들어온다. 그래서 인출해 갈 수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고, 만 이천 불을 투자한 거는 하루 수익률이 한번 볼게요. 여기 있네요. 최소 백 불부터 할 수 있는데 만 불에서 이만 오천 불 요 투자한 거는 하루 수익 영 점 사사 퍼센트예요. 그래서 네, 전산에서 영 점 사사 퍼센트가 채굴돼서 이 시간이 지나면 오후 한 시, 한국 시간 오후 한 시에 여기 들어온다. 그리고 이거는 언제든지 인출해 갈 수 있다. 네. 헬륨을 안테나 없이 신호전력 구매로 네, 실시간 채굴해서 네, 수익으로 인출해 갈 수 있는 그 장면을 보여드렸습니다.